한 번 더 소개해드리죠. 9074번입니다. 42세 남성인데요. 자고 일어나면 호흡이 곤란하고 낮에 식은땀이나 기운이 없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지금 42세 남성분인데 자고 나서 숨이 차고 그리고 낮에 식은땀이 나서 기운이 없다. 이것은 전형적인 기부족 증상인데요.
네.
요즘 같은 여름철에 자주 나오는 증상이에요. 가만히 있어도 땀이 그냥 비 오듯이 흘리고 팔다리가 축 처지면서 기운이 없고 그다음에 숨이 찹니다. 그리고 식욕이 없어요. 그래서 한방에서 이런 경우 주하병이라 그럽니다.
네.
지금 같은 무더위 폭염에 나타난 증상인데요. 예로부터 여름철에 건강관리하기가 제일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가 인삼차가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네. 자, 일단 기를 좀 살릴 수 있도록 인삼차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번 여름 좀 마시는데 힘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상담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 주신 분은 성동구 유창길한의원의 유창길 원장님이셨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